고향 어울림누리 안내판이다. 9년을 살면서도 거의 와보지 않은 이곳에 이런 보물들이 숨겨져 있는데 예쁜 나무들이 아름드리는 아니지만 키가 엄청 큰 홍송인 것 같다. 홍송에서 솔방울이 엄청 떨어져 있다. 너무나 예쁘게. 멀리서 보면 초콜릿 같지만 가까이에서 보면 하나하나 굉장히 앙증맞고 예쁘게 생긴 솔방울들이다. 그리고 저쪽 저기 소나무가 홍송인데 둘, 넷, 여덟 그루가 학이 날아가듯이 예쁘게 서 있다. 이렇게 가까이 가면서 내가 그 밑에 떨어진 솔방울들이 실제로 보면 너무너무 예쁜데 찍으면 조금 초콜릿 같은 것이 별로 맛깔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 이 솔방울 떨어진 장면이 너무 예뻐서 그냥 지나가기가 어렵고 어떻게 기술은 없지만 이 솔방울의 낭만을 한번 카메라에 담고 싶은데 능력이 없다. 솔방울이 가까이 가서 조명을 하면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하나하나. 여기 세 개는 꼭 꽃이 핀 것 같다. 솔방울 세 개가. 주워가서 집에다가 장식을 하면 참 예쁠 것 같은데 그건 좀 생각해 봐야 되겠다. 이렇게 바닥에 엄청 떨어져 있다. 여기는 나뭇가지 하나. 이걸 어떻게 예쁘게 담을 방법이 없을까? 와, 너무 예쁜데. 내 눈은 막 완전히 별이 떨어져 있는 것 같은 기분인데 이렇게 하면 <laughs> 별로 예쁜 줄은 모르겠다. 하나씩 근접 촬영을 하면 솔방울꽃이 피어 있다. 여기도 쑥과 같이 어우러져서 엄청 예쁜데 요것도 언제부터 떨어져 있었을까 이거는. 여기는 요렇게, 여기는 다섯이 요렇게 가지런히 떨어져 누워있네. 여기도 요렇게, 요건 요거 나름대로, 요건 요거대로 요렇게 꽃이 피어있다. 여기 두 개 같이, 또 여럿이 저쪽에는 또 무더기로. 요것도 예쁠 것 같은데? 엄청 예쁘게 되어 있다.
여기는 사람들 앉으라고 벤치도 되어 있고, 저쪽 벤치, 저쪽 끝으로는 차가 다니고 있고, 우리 집 주변에 이런 멋있는 곳이 있다는 걸 사람들이 잘 모르나 봐요.